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주 뉴욕 증시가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다우 영 점 오 퍼센트, 나스닥 영 점 오 퍼센트, S&P 오백 영 점 삼오 퍼센트 모두 내렸습니다. S&P 오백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이후 피로감이 누적됐고 연말을 앞두고 대형 기술주 중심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졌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가장 충격적인 움직임은 귀금속이었습니다. 은이 무려 육 점 칠 퍼센트 폭락하며 칠십이 달러 선으로 내려앉았습니다. 불과 하루 전 여든 달러를 돌파했던 은이 장중 칠십 달러 초반까지 밀리며 고점 대비 십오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이후 최대 낙폭입니다. 금도 사 점 오 퍼센트 하락해 사천삼백사십구 달러까지 내려왔고 백금은 십삼 퍼센트, 팔라듐은 십칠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귀금속 전반이 롤러코스터 장세를 보였습니다. 급락의 원인은 복합적입니다. 씨엠이 그룹이 오늘부터 귀금속 선물 증거금을 인상했고 연말 절세 매매와 차익 실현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졌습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이번 조정이 하루짜리 숨고르기일 뿐 은은 여전히 아흔 달러에서 백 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반면 유가는 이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예멘 남부를 공습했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푸틴 대통령 관저를 드론 공격했다고 주장하며 평화협상 재검토를 언급했습니다. 중동과 동유럽 긴장이 동시에 고조되면서 WTI가 오십팔 달러 선을 돌파했습니다. 개별 종목에서는 엔비디아가 인텔 지분 오십억 달러 매입을 완료했습니다. 지난 구월 합의한 대로 인텔 지분 사 퍼센트를 확보했고 앞으로 인텔이 엔비디아 에이아이 인프라용 맞춤형 씨피유를 개발 공급합니다. 다만 엔비디아 주가는 단기 급등 피로감에 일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인텔은 오십억 달러 자금 수혈로 재무 건전성이 개선되며 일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소프트뱅크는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사 디지털브릿지를 사십억 달러에 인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손정의 회장은 차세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기반 강화와 초지능 플랫폼 기업 도약을 선언했습니다. 디지털브릿지 주가는 장전 오십 퍼센트 급등 후 구 점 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테슬라는 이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캐시 우드의 아크인베스트가 테슬라 육만 주 이상을 매도했다는 소식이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환율은 원달러 천사백이십구 원으로 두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일본은행 의사록이 매파적으로 해석되며 엔화가 강세를 보였고 엔달러는 백오십육 엔 초반에 거래됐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전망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강세장 사 년 차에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한 적이 없다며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고 봤습니다. 제이피모건은 에이아이 추론 수요 급증으로 메모리 시장이 역사상 가장 강한 업사이클을 맞이할 것이라며 내년 디램 매출 구십 퍼센트 성장을 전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거래주 변동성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